자, 76쪽에 문제 6번입니다. 여러분들. 10원, 50원, 100원, 500원짜리 동전이 각각 한 개씩 있어요. 그죠? 자, 얘네를 동시에 내가 4개를 쫙 던졌어요. 그러면은 어떤 경우 있을까요? 뭐 앞, 뒤, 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뭐 10원짜리, 50원, 100원, 500원 이렇게 되는데, 자, 뭐 예를 들면은 얘가 앞면, 뒷면, 뒷면, 앞면 뭐 이런 경우도 있을 거고요. 또 전부 다 뒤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죠? 자, 랜덤이에요. 그죠? 앞, 뭐 앞, 뒤, 앞, 뭐 등등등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일단 전체는 몇 가지일까요, 여러분들? 10원짜리 동전 하나에 대해서 앞면, 뒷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앞면, 뒷면. 자, 50원도 어때요? 앞 아니면 뒤죠? 100원짜리도 마찬가지, 500원짜리도 마찬가지. 그렇다면은 전체 경우는 몇 가지일까라고 볼게요. 자, 각각 동전에 대해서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전체는 10원짜리 두 가지, 50원짜리 두 가지, 100원짜리 앞뒤 두 가지, 500원짜리 앞뒤 두 가지. 네. 자, 두 가지씩 나온다. 계산하면은 16가지가 되겠습니다. 네, 전체는 16가지 경우가 있어요. 자, 이때 앞면이 나온 동전의 금액의 합이 50원 이상이다 라고 해요. 자, 50원 이상 앞면이 나올 때, 자, 여러분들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선생님은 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무슨 표냐? 자, 앞뒤표입니다. 앞뒤표. 뭐냐면은 자, 16가지를 다 이렇게 작성을 하고 싶어요. 하지만 몇 가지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자, 내가 동전을 던졌는데 전부 다 뒷면이 나왔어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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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이럴 수 있죠. 그죠? 자, 이런 경우에는 보세요. 앞면인 게 단 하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면이 나온 동전의 금액이 합이라고 하면은 얘네는 빵원이에요. 빵원. 그죠? 자, 근데 운 좋게도 10원짜리가 앞면이 딱 얻어 걸렸어요. 앞. 자, 뒤, 뒤, 뒤. 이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앞, 뒤, 뒤, 뒤. 얼마인 거예요? 앞면 나온 거. 10원이죠, 10원. 자, 또는, 자, 두 번째로 50원짜리가 앞면이 나왔어요. 얘만. 그러면은 그 경우는 뒤, 앞, 뒤, 뒤. 50원이네요. 자, 100원짜리가 만약에 혼자 앞면이 나왔다고 합시다. 자, 이런 경우는 100원이 되겠죠? 선생님 500원은요? 그래요. 할 거예요. 자, 500원이 앞면이 나오면은 앞면만 나온 거를 합산했을 때 지금 500원이란 소리예요. 그죠? 또 있어요. 그죠? 자, 두 개. 앞, 앞, 뒤, 뒤. 이거 얼마일까요, 여러분들? 10원짜리, 50원짜리. 앞면만 합치는 거니까. 그죠? 문제에서 60원이에요. 자, 또는 뭐 10원짜리하고 100원짜리도 있을 거예요. 그죠? 자, 이 경우 110원 되겠죠? 자, 쭉쭉쭉쭉 있어요. 그죠? 다 못 써서 선생님 땡땡땡으로 처리합니다. 자, 이때 물어봐요. 앞면이 나온 동전의 금액의 합이 50원 이상일 확률이다. 자, 이 중에서 여러분들 50원보다 많이 나온다. 50원이거나 50원 이상이다. 이해 가능하죠? 100원, 500원, 60원, 110원. 자, 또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두 개가 앞면이 뒤집어지면은 일단 더했을 때 어떻게든 최소 60원이잖아요. 그죠? 자, 이 이후에는 말할 것도 없어요. 3개짜리 앞면 나오고 4개짜리 다 앞면. 전부 다요. 쫙. 전부 다 50원 이상이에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50원 이상의 확률은 어떻게 구하냐면요. 16가지 중에서 두 가지를 제외하고, 자, 직접 구하려면 16가지 중에서 두 가지를 제외한 나머지 이 전체 가지수가 14가지겠죠? 즉 8분의 7이거든요. 직접 계산하면은. 자, 그렇기 때문에 8분의 7이 나오는 원리는 또 다음과 같아요. 전체 확률 1에서요. 자, 말을 뒤집는 거죠. 앞면이 50원 이상이다 라는 말을 뒤집으면 거꾸로, 자, 앞면의 합이 50원, 그렇죠. 미만의 확률을 빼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1에서, 자, 앞면의 합이 50원 미만이다. 빵원, 10원 두 가지 경우 있죠? 예, DDDD, 앞 DDD. 자, 그래서 확률은 전체 16가지 중에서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1 빼기 8분의 1로 계산을 해주면은, 네, 8분의 7이 나오기도 한답니다. 네. 자, 곧이곧대로 구해도 되고요. 여사건의 확률로 구해도 돼요.